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노년 건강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누구나 겪게 되는 공통된 고민이 있죠. 바로 몸 여기저기에서 시작되는 만성적인 통증과 쉽게 사라지지 않는 염증, 그리고 암에 대한 불안감입니다. 약을 먹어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해 걱정이 깊어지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값비싸지 않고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며 매일 식탁에 올릴 수 있는 특별한 식재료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 고민을 근본적으로 덜어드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 식재료는 이미 많은 연구로 항암과 항염 효과가 입증되었고 실제 임상 경험을 가진 약사들이 자신 있게 추천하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저희는 단순히 맛있는 요리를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을 지키고 삶의 질을 높이는 생활 속 해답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 영상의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면 일상에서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건강한 비밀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건강한 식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주제를 다루면서 시작된다. 화면에는 밝은 미소를 지은 두 명의 약사가 등장한다. 첫 번째는 푸드닥터 황희연 약사이고 두 번째는 푸드닥터 한영산 약사이다. 두 사람은 오랫동안 시청자들에게 건강 정보를 전해온 친숙한 얼굴로 이번에도 따뜻한 인사와 함께 본격적인 대화를 열어간다. 그들은 먼저 오늘 준비한 특별한 식재료를 소개하기에 앞서 시청자들에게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비싼 약이나 특별한 보충제를 찾기보다는 매일 식탁 위에 오를 수 있는 재료들 속에서 치유의 해답을 발견할 수 있다는 믿음을 공유하며 이런 이유로 오늘의 주제는 더욱 의미가 깊다고 설명한다. 이어서 주인공이 되는 재료가 바로 팽이버섯이라는 사실을 밝히며 이야기를 이어간다. 두 약사는 팽이버섯이 단순히 값싸고 쉽게 구할 수 있는 버섯이 아니라 인체에 놀라운 효능을 가진 식재료임을 언급하며 자신들도 오래전부터 이 버섯을 애용해왔다고 고백한다. 그들은 시청자들에게 오늘의 방송을 통해 팽이버섯이 가진 진정한 가치를 알리고자 한다고 말한다. 단순한 요리법 전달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생활 속 지혜를 전하고자 하는 의도가 분명히 드러난다. 황희현 약사는 이미 팽이버섯을 무척 좋아하는 재료라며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한영산 약사 역시 반가움과 기대감을 담아 고개를 끄덕인다. 두 사람의 대화는 친근하면서도 전문성을 잃지 않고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든다. 이들은 오늘의 주제가 단순한 요리 강좌가 아니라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건강 비법임을 강조하며 팽이버섯이 왜 항암과 항염의 명선수라 불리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식탁에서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풀어나갈 것을 약속한다.
이렇게 서두를 통해 주제와 인물이 자연스럽게 소개되면서 시청자들은 곧 이어질 본격적인 내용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키우게 된다. 팽이버섯을 오늘의 주제로 삼은 이유에 대해 두 약사는 차분히 설명을 이어간다. 우리가 매일 식탁에서 선택하는 재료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데 그치지 않고 몸을 치유하는 힘을 지니고 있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팽이버섯은 그 기준에 가장 잘 부합하는 식품이라고 말한다. 첫째로 팽이버섯은 값이 저렴하여 누구나 부담 없이 구입할 수 있다. 경제적인 이유로 건강한 식생활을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버섯은 그 자체로 훌륭한 대안이 된다는 것이다. 둘째로 사시사철 어디에서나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계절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든지 식탁에 올릴 수 있다. 셋째로 조리법이 간단하고 특별한 기술을 요하지 않아 남녀노소 누구나 매일 손쉽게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또한 일정 정도 보관성이 있어서 미리 준비해두면 자주 요리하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까지 갖추고 있다. 이런 조건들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편리함을 넘어 꾸준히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 요소라 할 수 있다. 두 약사는 팽이버섯이 이러한 조건을 모두 충족하기 때문에 야말로 매일의 식생활에 꼭 필요한 최적의 재료라고 강조한다. 나아가 사람들은 흔히 값이 싼 재료를 가볍게 여기지만 바로 그 저렴함과 보편성이 오히려 꾸준한 섭취를 가능하게 한다고 말한다. 이는 건강을 위한 장기적인 습관 형성에 중요한 기반이 되며 결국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지혜라고 설명한다. 이렇게 팽이버섯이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건강한 생활의 도구로 자리매김하게 되는 이유가 명확하게 드러나면서 시청자들은 왜 이 버섯이 오늘의 주제로 선택되었는지 자연스럽게 납득하게 된다. 팽이버섯이 가진 뛰어난 효능 가운데 가장 두드러지는 부분은 바로 항암과 항염작용이라는 점을 두 약사는 강조한다. 일본의 한 교수는 이 버섯을 가리켜 마치 대장암을 위해 태어난 식품이라고 표현했을 정도로 팽이버섯에는 양질의 식이섬유와 각종 항암 성분이 조화를 이루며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 특히 대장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데 대장이 건강해지면 피부나 폐 같은 다른 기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특정한 암에만 국한되지 않고 전반적인 항암 작용이 매우 뛰어나다고 할 수 있다. 또한 팽이버섯은 장내 유해 물질을 흡착해 몸 밖으로 배출함으로써 전신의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도 수행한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두 약사는 팽이버섯을 항암과 염증 억제의 명선수라고 부른다. 더 나아가 이 버섯에는 천연 면역 백신이라고도 불리는 베타글루칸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우리 몸의 선천 면역세포를 강력하게 활성화한다.
베타글루칸은 면역세포를 마치 일반 군인에서 전투력을 갖춘 해병대와 공수부대로 바꾸는 것처럼 훈련시켜서 외부의 침입자와 몸속에 변질된 세포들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게 돕는다. 그 결과 우리 몸은 암세포뿐 아니라 각종 세균이나 바이러스에도 더욱 강력하게 대응할 수 있다. 이처럼 팽이버섯은 단순히 영양가 높은 식재료를 넘어 인체의 방어 체계를 근본적으로 강화시키는 식품이며 저렴한 가격과 손쉬운 접근성에도 불구하고 그 효능은 값비싼 건강보조제 못지않다. 두 약사는 이러한 사실들을 바탕으로 시청자들에게 팽이버섯을 꾸준히 섭취할 것을 권장하며 오늘의 조리법을 통해 그 효능을 실제 생활 속에서 어떻게 극대화할 수 있는지 보여주겠다고 다짐한다. 팽이버섯을 본격적으로 요리하기에 앞서 두 약사는 올바른 손질과 준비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한다. 많은 사람들이 버섯을 씻을 때 줄기가 흐트러지고 주방이 어질러지는 경험을 하는데 이는 불필요한 번거로움일 뿐 아니라 버섯의 질감을 해치고 영양 성분을 잃게 만들 수 있다고 말한다. 따라서 가장 좋은 방법은 포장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봉지째로 잘라 살살 씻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버섯이 흩어지지 않고 줄기가 가지런히 유지되며 손질 과정도 훨씬 간단해진다. 또 한번 길이를 정리하듯 적당히 먹기 좋은 크기로 커트하면 요리할 때 더 알맞게 사용할 수 있다. 두 약사는 이러한 작은 차이가 전체적인 맛과 질감을 좌우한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올바른 손질법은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요리의 첫걸음이라고 말한다. 이어서 버섯을 씻은 후에는 냄비에 넣을 준비를 하는데 버섯이 충분히 잠길 정도의 육수를 준비하는 것이 좋다고 설명한다. 이때 다시마를 미리 우려낸 물을 사용하면 바다의 기운이 더해져 풍미가 배가 되고 동시에 건강에도 이롭다. 정량을 굳이 따지지 않아도 되고 단지 버섯이 충분히 잠길 정도로 맞추면 되기 때문에 복잡하게 계산할 필요가 없다는 점도 친절히 알려준다. 이렇게 팽이버섯을 다루는 올바른 방법을 소개함으로써 두 약사는 시청자들에게 요리가 어렵고 까다로운 것이 아니라 올바른 팁만 알면 누구나 손쉽게 준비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이는 단순한 손질 과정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앞으로 이어질 조리 단계에서 버섯이 가진 영양소와 효능을 제대로 살리기 위한 중요한 준비 단계로 자리매김한다. 이제 본격적인 조리에 앞서 두 약사는 팽이버섯과 함께 사용할 다양한 재료들을 하나씩 소개하며 그 이유를 설명한다.
먼저 기본이 되는 것은 다시마를 우려낸 물이다. 다시마는 바다의 기운을 담고 있어 육수의 감칠맛을 살려줄 뿐 아니라 몸에 이로운 미네랄을 공급한다. 여기에 간장을 두 스푼 정도 넣어 풍미와 염도를 맞추는데 짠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 스푼 정도 더 추가해도 무방하다. 중요한 것은 전통 방식으로 발효된 간장을 사용하는 것이며 이렇게 하면 단순히 맛을 내는 차원을 넘어 몸에 좋은 약성이 배가 된다. 이어서 식초를 아주 약간만 넣는데 이는 발효 과정에서 얻어지는 유익한 성분을 활용하면서도 신맛이 과하지 않도록 조절하기 위함이다. 생강즙도 소량 첨가되는데 이는 특유의 향이 버섯과 어울려 잡내를 없애주면서 동시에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한다. 또한 청주를 조금 넣어주면 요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필요한 잡내가 제거되고 전체적인 맛이 한층 깔끔해진다. 두 약사는 이러한 재료들이 단순히 조미료로서만이 아니라 팽이버섯 속의 풍부한 식이섬유와 유효 성분들이 체내에 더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돕는 매개체가 된다고 강조한다. 특히 식이섬유는 지나치게 많을 경우 소화에 장애를 일으킬 수 있지만 발효된 간장과 식초 같은 재료와 어우러지면 흡수율이 크게 높아져 몸에 부담을 주지 않고 건강한 효과를 발휘한다. 따라서 이 보조 재료들은 맛을 내기 위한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팽이버섯의 효능을 최대한 이끌어내는 중요한 장치라고 할 수 있다. 두 약사는 시청자들에게 이 과정을 통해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작은 재료 하나하나의 조화가 모여 건강을 지켜주는 강력한 도구로 바뀐다는 사실을 알려주며 깊은 의미를 전한다. 본격적으로 팽이버섯 간장조림을 만드는 과정이 시작된다. 두 약사는 먼저 다시마를 우려낸 육수를 냄비에 붓고 불을 올린다. 버섯이 충분히 잠길 정도로만 물을 준비하면 되므로 굳이 양을 세밀하게 맞출 필요는 없다고 설명하며 이는 요리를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도록 돕는 작은 팁이라고 덧붙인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미리 준비한 간장을 넣고 이어서 소량의 식초와 생강즙, 청주를 차례로 더한다. 각 재료가 가진 역할은 이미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잡내를 없애고 발효 성분을 더해 식이섬유의 소화 흡수를 돕는 것이므로 이 단계에서 전체적인 맛과 영양의 균형이 맞추어진다. 국물이 한 소끔 끓어오르면 손질해둔 팽이 버섯을 넣는데 가지런히 정리된 버섯들이 끓는 육수에 들어가는 순간 향과 색이 한층 살아난다. 두 약사는 버섯이 익으면서 점차 간장의 맛을 흡수하고 부드럽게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 과정이야말로 팽이버섯의 영양 성분이 가장 알맞게 풀려나오는 순간이라고 강조한다. 불 조절은 강하지 않게 중불에서 은근히 끓이는 것이 좋으며 너무 오래 끓이지 않고 버섯이 간이 배어들 만큼만 조리하면 된다.
이렇게 조리한 팽이버섯은 국물이 자작하게 남아있어도 좋고 국물이 거의 사라지도록 졸여도 좋다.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으며 국물이 남아있으면 그 자체로 또 하나의 건강한 소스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두 약사는 시청자들에게 팽이버섯 간장 조림은 특별한 조리 기술이나 복잡한 과정이 필요하지 않으면서도 결과적으로 영양은 극대화되는 요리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 단순해 보이지만 과학적 근거와 전통적인 지혜가 결합된 이 조리법을 통해 팽이버섯은 일상적인 식재료를 넘어 강력한 건강 반찬으로 변신한다. 조리 과정을 마친 뒤 두 약사는 팽이버섯이 올바르게 조리되었을 때 얻을 수 있는 영양적 효과를 자세히 풀어낸다. 팽이버섯은 다른 버섯에 비해 식이섬유 함량이 매우 높은데 이는 장 건강에 탁월한 도움이 되지만 그대로 섭취할 경우 소화장애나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도 있다. 그러나 발효된 간장이나 식초, 생강즙 같은 보조 재료와 함께 조리하면 식이섬유가 체내에서 훨씬 잘 흡수되는 형태로 변환된다. 이렇게 만들어진 팽이버섯은 장내 가스를 줄이고 소화를 원활하게 하여 불편함을 없애면서도 풍부한 영양을 공급한다. 또한 팽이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강력한 면역 활성 물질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섭취 시 우리 몸의 선천 면역세포들이 꾸준히 훈련을 받아 전투력을 갖춘 병사처럼 기능하게 된다. 이로써 단순한 면역 유지가 아니라 실제로 암세포나 유해 물질을 적극적으로 공격하고 제거할 수 있는 방어체계가 강화된다. 두 약사는 이러한 과정이 단순한 영양 섭취가 아니라 면역세포를 실질적으로 변화시키는 일종의 훈련 과정과 같다고 비유한다. 특히 국물 속에는 버섯에서 빠져나온 유효 성분이 풍부하게 녹아 있으므로 버섯 자체뿐 아니라 국물까지 함께 섭취하는 것이 효과를 극대화하는 길이라고 강조한다. 이와 같이 조리 과정을 통해 단순히 맛있는 반찬이 탄생하는 것이 아니라 몸속 깊은 곳에서 면역 체계가 강화되고 항암 효과가 발휘되며 염증이 줄어드는 결과가 나타난다. 결국 팽이버섯을 올바른 방식으로 조리해 섭취한다는 것은 단순한 식사가 아닌 몸을 치유하는 강력한 의학적 실천이자 생활 속 예방의학의 구체적인 사례라 할 수 있다. 팽이버섯은 조리법이 간단하면서도 맛과 향이 강하지 않아 다양한 음식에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다는 점에서 활용도가 매우 높다. 두 약사는 먼저 밥과 함께 섭취하는 방법을 소개한다. 쌀과 팽이버섯을 반반 섞어 지으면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면서도 포만감을 높일 수 있고 버섯 특유의 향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 어린아이들이나 채소를 꺼리는 사람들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다.
또한 된장국이나 각종 국물 요리에 잘게 썬 팽이버섯을 넣으면 부족하기 쉬운 식이섬유를 자연스럽게 보충할 수 있으며 국물의 감칠맛도 훨씬 살아난다. 두 약사는 아이들과 함께 팽이버섯 요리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권한다. 아이들은 자신이 직접 만든 음식을 잘 먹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가족이 함께 요리를 하면서 건강한 식습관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다. 더 나아가 팽이버섯은 달걀찜이나 달걀말이에 넣으면 간을 따로 하지 않아도 될 만큼 감칠맛을 더해주고 식이섬유까지 보충할 수 있다. 비빔밥을 만들 때 다양한 채소와 함께 곁들이면 맛과 영양이 한층 풍부해지며 죽을 끓일 때 옆반찬으로 내놓아도 부담스럽지 않다. 특히 바쁜 현대인들에게는 간단히 조리해 곁들일 수 있는 반찬으로 제격인데 국물이 약간 남게 조리하면 죽이나 밥에 함께 비벼 먹을 수 있고 국물이 거의 없게 졸이면 밑반찬으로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다. 두 약사는 이러한 활용법들이 단순한 요리 아이디어를 넘어 팽이버섯을 매일 식탁에 올릴 수 있도록 하는 실질적인 방법이라고 강조한다. 맛이 강하지 않고 다른 재료의 풍미를 해치지 않기 때문에 팽이버섯은 어떤 요리와도 잘 어울리며 식탁에서 자연스럽게 건강을 채워주는 조력자가 된다. 두 약사는 팽이버섯의 실제 효능을 입증하는 생생한 경험담을 전한다. 어느 직장인은 오랫동안 변비로 고생하며 여러 약을 사용해 보았지만 효과를 보지 못했다. 바쁜 생활로 인해 정성스럽게 요리를 해먹을 여유도 없던 그는 약사의 권유로 팽이버섯을 말려 차처럼 뜨거운 물에 우려내어 마시기 시작했다. 단 하루가 지나자 그는 깜짝 놀라며 약사에게 달려와 감사 인사를 전했다. 화장실에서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한 시원한 배변을 하고 나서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고백한 것이다. 이 일화는 팽이버섯이 단순히 이론 속에서만 효능이 입증된 식재료가 아니라 실제 생활에서 즉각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을 잘 보여준다. 그는 이후로 팽이버섯의 전도사가 되어 주변 사람들에게도 적극적으로 권하며 꾸준히 섭취했다고 한다. 두 약사는 이처럼 팽이버섯의 장점 가운데 하나는 특별한 맛이 거의 없다는 점이라고 설명한다. 즉, 어떤 음식에 넣어도 원래 재료의 맛을 해치지 않으며 오히려 감칠맛을 살려주는 은은한 조미료 역할을 한다. 라면을 끓일 때 넣으면 풍미가 깊어지고 밥을 지을 때 섞어 넣으면 아이들이 채소가 들어간 줄도 모른 채 맛있게 먹는다. 특히 채소를 꺼리는 어린이들이 팽이버섯이 들어간 밥을 맛있다며 잘 먹는 모습을 보며 부모들이 놀라워했다고 전한다.
이는 팽이버섯이 강한 향이나 색을 띠지 않아 다양한 요리에 은근히 스며들 수 있는 장점 덕분이다. 두 약사는 이러한 사례들을 통해 팽이버섯은 단순한 반찬이나 식재료가 아니라 아이들부터 어른 그리고 환자에 이르기까지 모두에게 유익한 생활 속 건강 파트너임을 다시 한번 강조한다. 마지막으로 두 약사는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하며 팽이버섯이 가진 진정한 가치를 다시 한번 강조한다. 팽이버섯은 값이 저렴하고 손쉽게 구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다양한 방식으로 조리할 수 있어 일상에서 꾸준히 섭취하기에 적합하다. 무엇보다 이 버섯은 항암작용과 항염 효과가 뛰어나고 장내 유해 물질을 배출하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역할을 동시에 수행한다. 특히 베타글루칸이 풍부하여 우리 몸의 선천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그 결과 암세포를 비롯한 각종 유해 인자들에 강력히 맞설 수 있는 방어체계를 갖추게 된다. 또한 조리 과정에서 발효된 간장이나 다시마 육수와 같은 재료가 더해지면 영양 성분이 더욱 흡수되기 쉬운 형태로 변해 단순한 식사가 아닌 몸을 치유하는 특별한 한 그릇이 완성된다. 두 약사는 이러한 이유로 팽이버섯 간장 조림을 특히 암 환자나 염증성 질환을 가진 사람들에게 권하며 매일의 밑반찬으로 준비해두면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조언한다. 아울러 이 요리는 오래 보관할 수 있어 바쁜 현대인들에게도 실용적이며 특별한 반찬 없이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덧붙인다. 시청자들에게는 이번 기회를 통해 팽이버섯이 단순한 값싼 버섯이 아니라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천연의 항암제이자 강력한 면역 강화식품임을 인식하길 바란다고 전한다. 마지막 인사에서 두 약사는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팽이버섯 간장조림을 일상에서 꾸준히 실천해 건강한 삶을 이어가기를 당부한다. 이렇게 오늘의 대화는 팽이버섯이 지닌 효능과 실천적인 조리법을 통해 음식이 곧 약이 될 수 있다는 지혜를 담아 마무리된다. 오늘도 함께하는 노년 건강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삶에 도움이 되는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게 지내세요.